네, 이렇게 회사 회의실에 몰래 숨어가지고 애교 강의 제3탄을 이렇게 준비하게 됐습니다. 네, 리퀘스트가 있었고요. 오늘은 고급 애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대로 저질 애교는 뭐냐면요. 띠드버거 사주세요. 오빠 샤넬백 사주세요. 이런 게 저질 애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고급 애교란 무엇이냐. 이제 부모님이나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애교를 부리는 게 바로 고급 애교가 아니겠습니까? 네, 엄마 아빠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사랑해요. 오래오래 같이 살아요. 엄마 아빠 제일 좋아. 멋있어. 나 키우느라 수고했어. 등등. 이것이 바로 저의 고급 애교 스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알려줬는데도 사용하지 못하면 안 되겠죠? 이거를 하는 게 사실상 굉장히 힘들다. 기본적으로 레벨이 높은 저 같은 사람만 할 수 있는 애교가 되겠죠? 두 번째 고급 스킬은 핀잔 애교인데요. 이제 너무 대놓고 뭐라고 하면은 기분이 나쁘니까 좀 애교를 섞어서 핀잔을 주는 거죠. 자기야 그때 내가 거기 사자고 했는데 결국 내 말 안 듣다가 지금 그때 비교해서 마이너스 3억 났어? 자기가 너무 똑똑해서 그렇게 됐어? 뀨. 라고 하는 게 뭔가 장난치면서 하지만 내가 다 너를 용서해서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야 라고 하지만 포인트도 정확하게 찝어줄 수 있겠죠? 근데 이 애교의 포인트는 적나라하게 말하지 않는다가 포인트인데요. 내가 화가 났는데 뭔가 한번 짚어주긴 짚어줘야 되는데 살짝만 짚어주고 싶을 때 그러면 흥! 이렇게 애교 삐짐 이렇게 자기의 기분 상태를 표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기분이 좋지는 않았다 하지만 애교로서 이거를 승화시키면서 서로 웃고 넘길 수 있는 고급 애교 스킬이 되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눕방입니다. 제가 5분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 제가 고급 애교 스킬이 없어서 그런지 5분까지는 만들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제3 애교 강의 제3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근데 또 리퀘스트가 있으면 애교 강의 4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애교로 행복한 고 지혜로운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